커넥트웨이브 다나와. 어이, 어이, 뭐야? 어? 거래정지 터졌어? 자발전, 사-, 아유, 다나와를 자, 어, 자진상폐한다고? 요, 야, 요새는 돈 되는 건 다 자진상폐 시켜버리네? 만 팔천 원에 지금 공개매수를 한다. 이게 문제야. 지금 이십팔 층에 물려있다 그랬거든. 그러니까 만 팔천 원에 공개매수 한다 그러니까 만 팔천 원까지 간 거예요. 근데 지금 문제는 이게 기존에 그 다나와를 창업하셨던 분 자사주 이런 거 다 합치면은 반대 의사를 표명해봐야 이게 무조건 공개매수가 되는 거라. 아, 이거는 손실 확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니면은 그거지. 자진상폐 하면은 그러고 난 뒤에도 주식 안 팔고 계속 들고 가시는 거지. 그러니까 문제가 이거요. 그러니까 이게 역사상 최고가에서 자진상폐한다 그러면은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건데 지금 사만 원에 물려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. 야, 이거는 좀, 좀, 좀 많이 말씀, 좀, 좀 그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. 왜냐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엠비케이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는 한앤코, 그리고 두 군데 더 있는데 국내 사모펀드, 우리나라의 사모펀드 순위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한앤컴퍼니, 그 다음에는 엠비케이, 그 다음에는 어, 스틱, 어, 스틱이 삼 위야? 아이엠엠이 더 유명하긴 한데 아이엠엠 여기를 보면은 이게 어찌 보면 우리나라에서 삼 대장이라고 부르는 곳이에요. 그리고 이쪽은 굴리는 돈도 엄청 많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재벌 순위, 그 부자 순위 얘기하면은 이제 엠비케이 이제 창업주님이나 아니면은 그 아이엠엠 뭐 이런 쪽이 이제 창업자 지분 엄청 큰 곳, 요런 데거든요. 근데 요런 데에서 일단 투자가 들어오면은 뭐 해외 기준으로도 확장해서 말씀드려보면은 케이케이알 아니면은 뭐 글렌우드, 글렌우드 맞지만 이런 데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주로 우리나라의 기업 엠앤에이도 많이 참여하는 그런, 그런 사모펀드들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요런 데가 최근에 이제 어떤 움직임을 많이 보이냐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현금 흐름이 매우 좋아졌어요. 한앤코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봐도 일단 남양유업 있지, 그 다음에는 그 아시아나항공의 기내식 사업부 샀지, 무슨 파트너스라고 돼 있고, 여기가 진짜로 기업들을 하나둘 이제 인수를 많이 해가고 있는데, 저런 기업들의 특성이 뭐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돈만 그 쫓는 경영자라고 하는 그런 약간 그 틀에 박힌 그런 약간 화이트 칼라 느낌, 그런 데거든요. 엠비케이가 대표적으로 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디냐 그러면 홈플러스예요. 그리고 한앤코는 뭐 쌍용양회, 거기도 되게 유명하죠. 네, 쌍용 씨앤이, 그 쌍용 시멘트 옛날에 그런 데도 많이 지금 들고 있는데, 뭐냐 그러면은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기업들을 사냥하는 거예요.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거대 회사를 만드는 거지. 경영은 자율적으로 맡기고 어차피 그 업계는 뭐 성장 발전 혁신보다는 꾸준하게 그냥 그 거래처 유지하면서 현금 흐름만 만들어내는 자리 잡은 사업체니까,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계속 이제 어찌 보면은 이게 그 돌아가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놓고 보시면은 요 현금 흐름을 확보하면서 또 현금이 들어오니까 그거를 배당으로 회사에다가 올리고, 그러니까 이런 그 사모펀드들 이제 특성을 놓고 보시면은 사모펀드가 지주사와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고는 회사가 있으면은 여기서 돈 벌면은 이걸 배당으로 올리는 거야. 또 여기서 또 다른 회사가 있으면 배당으로 올리는 거예요. 이걸로 또 뭐 합니까? 새로운 회사를 엠앤에이 하는 거죠. 그럼 여기가 돈이 된다, 현금 흐름이 확보된다라고 하면은 요걸 또 이렇게 땡겨 올려가지고 다른 데를 또 엠 앤 에이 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항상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지. 그러면 여기서 뭐 합니까? 이거를 건물 팔고 부동산 팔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부동산 매각하고 구조조정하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기술도 다른데 뭐 이렇게 다 특허권 팔아가지고 현금화 하는 거야. 또 요 쏠고 저 쏠고 하는 거지. 그리고 썰어서 뭐 합니까? 이것도 배당으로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기업 사냥꾼이라고 미국에서는 표현을 하는 어, 그런 노동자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어, 전문 경영인 뭐 그런 느낌. 그러니까 이게 그 어찌 보면은 돈으로 돈 장사하는 것이고요. 그러니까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도 좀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, 창출할 수 있는 이런 능력치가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사의 소위 말하는 지분을 인수하고, 최근에 많이 공시 나오는 게 자진상폐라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이게 자진상폐가 마냥 좋은 거냐라고 놓고 봤을 때 커넥트웨이브 구 다나와 기준으로 놓고 보셨을 때도 다나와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저도 다나와로 많이 먹었습니다. 방송에서 자주 언급드렸죠. 다나와 되게 좋아하는 주식이었어요. 엠 앤 에이 되고 난 뒤에 뭐 망가지고, 그러고는 이게 뭐 컴퓨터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면서 또 그 피씨존인가? 그 뭐냐 컴퓨터 그 조립해가지고 팔아, 파는데 컴퓨존, 컴퓨존. 컴퓨존이 또 많이 커지면서 용산과 함께 성장한 기업이 다나와인데 용산 던전이 휘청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좀, 좀 주가도 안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용산 던전이라고 부르는 여기가 망했죠. 코로나 때 부원 쿠팡이 직수 때렸잖아. 그러니까 용산의 시스템이 다나와를 통해서 어느 정도 투명해졌으나 여전히 다나와는 용산에 있는 판매자들의 중개 사이트였었고, 이거를 뭐 그래픽카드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더라도 그래픽카드 용산에서 사백만 원에 파는 거 미국 직수로 쿠팡이 때리면서 이백오십만 원에 풀어버렸잖아. 이제 그런 게 나오면서 어찌 보면은 이제 그 유통업계에 좀 더 이제 쿠팡이 혁명을 일으킨 것도 어느 정도 있지. 그러고는 그러면서 이게 다나와에 대한 뭔가 이제 수요 니즈, 그리고 피씨 수요가 줄어든 거, 이것도 큰 몫을 했죠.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떨어졌고, 하필이면 그게 또 엠 앤 에이가 또 맞물렸어요. 어찌 보면은 기존에 이 회사를 창업했던 분들이 exit를 잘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인데, 엠 앤 에이 이후에 주가가 쭉 떨어지고 난 뒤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알고리즘 기술이나 이런 게 많이 또 존재하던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그래서 이익률을 보시면은 영업이익은 계속 잘 나와요. 이익은. 그리고 얘가 또 코리아센터라고 하는 또 물류업체를 또, 어, 같이 또 흡수하고 엠 앤 에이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글로벌 이게 유통사로서 약간 탈바꿈을 한 거죠. 그 지금 보시면은 뭐 택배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뭐 택배 주문, 택배 출고 이런 해가지고 에스아이, 뭐 알고리즘 이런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, 그런 부분에서 물류센터와 함께 물류기업으로 거듭나는 이 과정에서 회사 색깔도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는 이제 실적 베이스로 바닥에서 이렇게 막 어느 정도 그 저점을 만들면서 움직임이 있었는데, 문제는 지분을 인수하는 과정, 그리고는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그리고는 소각을 하면서 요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하면은 무엇이 올라가냐 그러면은 대주주의 의결권이 올라가요. 대주주 지분율로도 보셔도 됩니다. 이거는 대주주 의결권이 올라가고, 이 대주주 의결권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무슨 결정을 할 수 있어? 회사의 의사결정에 있어가지고 다른 소액주주들을 신경 쓰지 않고 본인들의 이익을 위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집니다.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는데, 뭔 소리냐 그러면은 대주주 지분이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가 되면은 이거는 본인 회사랑, 그러니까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회사잖아. 대주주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회사. 이런 식으로 대주주의 의결권을 처음에는 삼십 퍼센트 지분인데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그 소각을 하고, 그리고는 본인들의 지분을 더 사서 어느 정도 이제 대주주 지분이 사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은, 그러면 오히려 어떤 주주들, 요 고점에 물려있는 주주들은 긴장을 하셔야 된다 이거지. 왜? 여기서 상폐를 때려버리면은 내가 이 지분을 대주주한테 회사에 굳이 넘길 필요는 없어요. 하지만 나는 영원히 이만큼 마이너스가 나 있는 거야. 영원히. 영원히 이렇게 그 마이너스 난 상태에서 뭐 배당은 나중에 들어옵니다. 나도 주주, 주주 구성으로 비상장 회사의 주주로서 나도 계속 참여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배당은 들어올 수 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자진상폐가 발생을 하면은 과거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, 역사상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실날 상황에서 뭐 하던가 손절이지, 말 그대로 손절 결정을 하던가, 그게 아니면은 나는 이거 손절 못한다. 아니 이거를 자진상폐하는 이유는 다시 돌려 생각해보면은 현금 흐름이 좋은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잖아. 상폐, 상폐시켜놓고 그 현금 계속 배당으로 올리겠다라고 하는 거야. 그거 나 혼자 다 먹겠다고 하는 거야, 이거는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어 이게 상폐가 된다라고 하면은 나한테도 국물이 좀 떨어질 수 있나? 안 떨어질 수도 있어. 왜냐면 회사를 또 이렇게 뭐 찢어 발기고 뭐 하고 해가지고 엠 앤 에이 시켰다가 또 이게 분리했다가 엠 앤 에이 시켰다가 이러면서 이제 회사 내부 계열사들끼리 주고받고 해버리면은 나는 페이퍼 컴퍼니 주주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공개 매수하면은 넘기는 게 맞긴 해. 실제로 배당이 평생 안 나올 수도 있고 몇 년 나오다가 그 다음부터는 배당 안 나오고 없어지는 회사가 될 수도 있어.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도대체 이런 문제가 왜 생기는 걸까요? 이런 문제가 근본으로 생각을 해보자고. 이런 문제가 대한민국 왜 생기는 걸까? 이게 왜 문제라고 하는 걸까? 그걸 다시 한번 돌려 생각해 보셔야지. 이게 또 미국 얘기긴 한데 미국 기준으로 보시면은 엠 앤 에이 할 때 무엇을 합니까? 엠 앤 에이 하는 과정에서 모든 지분을 대부분 공개 매수합니다. 무슨 가격에? 요 가격에 엠 앤 에이 한다라는 가격에 우리나라의 뭐 특성상 경영권 프리미엄이라고 해가지고 대주주 지분만 요 평단 삼만 원일 때 만 원 더 해가지고 사만 원에 뭐 이렇게 사간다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, 경영권 지분만 사가는 게 아니고 모든 지분을 다 사가요. 그쵸. 블리자드 같은 경우에도 원래 상장사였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다 사갔잖아. 트위터도 상장사였지만 일론 머스크가 지분 다 사갔잖아. 엠 앤 에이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 회사에 대해서 어찌 보면 경영권을 사는 거기 때문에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회사에 뭐 아니면 손자회사에 다 상장돼 있지만 미국은 이 회사만 상장돼 있잖아. 제일 큰 회사, 제일 위회사, 밑회사만 상장돼 있으니까 그 회사가 밑에 있는 다른 회사를 엠 앤 에이 할 때는 그냥 거기 있는 지분을, 거기 있는 주주들의 모든 거를 다 사버린다고. 이 과정에서 공개 매수를 해버리면은 이 회사의 가치가 떨어지든 가치가 오르든 간에 그거는 엠 앤 에이 해간 회사, 엠 앤 에이 해간 대주주가 모든 책임을 다 지는 거란 말이죠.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경영권 프리미엄이라고 해놓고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거거든요. 이 회사가 예를 들어서 삼천억짜리 회사라고 하면은 경영권은 삼십 퍼센트만 있어. 회사 대주주 지분은. 그러면 이거 얼마에, 얼마에 내가 떠안을 수 있냐? 구백억이면 떠, 떠안을 수 있다 이거야. 구백억이면 내가 이 회사 주인지, 주인 행사할 수 있다는 소리야.
그리고는 뭐합니까? 회사 뭐 여 썰고 저 썰고 다 뭐 회사 뭐, 뭐 구조조정하고 자르고 해가지고 회사 망가뜨려 놓고는 주식 막 떨어지고 난 뒤에 알짜만 다시 본인들이 채가지고 상폐시켜 놓고는 다시 키워버리면은 소액주주들은 완전 농락당하는 거예요, 이거. 제일 문제가 이거예요. 엠 앤 에이 하는 과정에서 이거 지금 뭐 주식 매수 청구권이라 해가지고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. 국회에서 내기가 되고 있어요. 이 경영권 프리미엄이란 이 부분의 문제가 요 회사의 성장을 믿고 투자했던 사람들이 경영자들의 경영진의 엠 앤 에이 결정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고 난 뒤에 거기서 이제 그 엠 앤 에이 된다 그러면은 대주주 바뀐다 그러면은 털고 나와야 된다라는 게 여기 있는 부분이거든. 대주주가 이렇게 바뀌는 과정에서 대주주가 어떤 결정할지를 몰라버리니까, 그리고는 이 대주주가 원래 배당 잘 주던 기업이 배당을 안 줄 수도 있는 거고, 실제로 다나와는 배당 되게 잘 주던 기업이었거든요. 제가 그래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엠 앤 에이 되고 난 뒤에 보시면은 엠 앤 에이 된 이후에는 지금 배당이 없어졌어요. 원래 그 매년 배당을 증액하던 기업이었습니다. 엠 앤 에이 되고 난 뒤에 배당이 없어졌어. 그러고 난 뒤에 한 몇 년 소외주 되고 몇 년 벌벌 기더니 저 밑에서 이제 상폐한대. 이러면은 성장하는 과정에서 투자했던 사람들도 지금 와서 보면은 물린 거야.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 포인트가 되는 건 뭡니까? 이 경영권 프리미엄이란 이 단어가 이제는 없어져야 된다. 그래서 나오는 게 뭐냐 그러면은 주식 매수 청구권. 우리 것도 같이 사라. 소액 주주 역시도 경영진의 지분을 사갈 때, 대주주가 지분을 인수해 갈 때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해야 된다. 소액주주의 지분도 매수 고려를 해야 된다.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뭐 적대적 엠 앤 에이, 적대적도 아니지. 상장회사의 오너분들이 얼마나 어깨뽕이 이렇게, 이, 이, 이렇게 됐었냐고 지금까지. 본인 지분만 비싸게 사주고 본인의 그 의결권은 불가침의 영역이고 그랬단 말이지. 그런 이 부분에서 이제 주식 매수 청구권에 대해서 지금 이게 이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바뀐다고 했으나 안 바뀌고 유야무야 될 가능성도 너무 많아요. 지금 이, 이 종목에 물려있는 분은 결과적으로는 이거 손절하시는 거야. 대주주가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거 지분에 대해서 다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. 너가 손절해야 될걸? 손절 안 하고 들고 가게? 그럼 어떻게 돼? 나중에 비상장 회사가 되니까. 상장사와 비장사, 비상장사의 가장 큰 그 차이점은 뭐냐 그러면은 상장회사는 모든 그 뭐 사업보고서나 이런 것에 있어가지고 회계 처리 이런 게 비상장사보다 더 까다롭게 이거를 그 제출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비상장사 같은 경우에는 그게 조금 어찌 보면은 상장사보다는 덜 까다롭죠. 그래서 비상장으로 돌리는 건데, 이 비상장으로 돌린다 그러면은 이 비상장인 상황에서 이 회사 여 썰고 저 썰고 하고 난 뒤에 이 회사 주주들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은 이 회사를 그냥 말 그대로 페이퍼 컴퍼니로 만들어버리면 돼요. 돈 되는 사업부 밑으로 빼버리고 돈 되는 사업부 다른 회사랑 이렇게 그냥 뭐 엠 앤 에이 시켜버리고. 근데 이미 대주주의 지분은 자진상폐하고 난 뒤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 있잖아. 소액주주는 뭐 아무것도 못해. <laughs> 아무것도 못해. 이 회사 여 썰고 저 썰고 돈 되는 사업부 본사로 올려버리고 뭐 밑에 뭐 따로 회사 만들고 뭐 이런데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. 뭐 뭐야 이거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강제 손절입니다. 강제 손절. 땅땅땅. 강제 손절로 가는 거라 어, 이 분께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그 한국 시스템의 오류가 문제점이고 한국 시스템의 허점 균형을 이 그 엠비케이가 공략하는 거기 때문에 엠비케이 욕도 못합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이거는 이십팔 층에 물렸다. 공개매수 한다. 팔아야지 뭐 어쩌겠어요. 만 팔천 원이라도 건져야지. 그래서 이런 게 어찌 보면 우리나라의 시스템상 없는 무엇.
주식 매수 청구권이 없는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구십오 퍼센트 못 채우면 그러면은 구십오 퍼센트 못 채우면은 그거 하겠죠. 그 약간 우리나라에서는 자진상폐 하려면은 구십오 퍼센트를 채워야 돼요. 대주주의 우호 지분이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사주 매입 소각, 매입 소각, 매입 소각 때려버리면은 이미 지금도 배당 안 하잖아요. 이미 지금도 버는 돈 가지고 자사주 매입 소각 때려가지고 그러면서 대주주의 지분율을 계속 끌어올리고 그럼 대주주 지분이 계속 올라가 버리면은 그럼 자진상폐 하겠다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는 자사주 소각 안 해도 상관없어. 의결권만 구십오 퍼센트 들고 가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뭐 일단은 반대 의사를 표명해야겠죠. 일단은 일단은 본인의 그 소위 말하는 공개매수 요 설명서가 나옵니다. 이거에 있어가지고 본인이 반대 의사를 표시해야 돼요. 요것에 대해서 상장 폐지를 위해서 이러면서 본인들의 주식을 얼마를 산다. 그리고는 매수를 이렇게 이십구 퍼센트를 하겠다. 만 팔천 원 사겠다 그랬는데 만 팔천 원 나는 만족 못한다 그래가지고 반대해야 돼요. 그리고는 이 부분에서 대주주의 지분이 계속 올라가는 걸 보시면서 이제 아, 상폐되면 안 되는데 상폐되면 안 되는데 계속 이렇게 째려야지.
지방정부.
이런 부분에서 지금 아, 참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하... 그쵸. 만 팔천 원에 매수한다 그러면 그 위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그 어려운 영역이다. 뭐 법이 보호를 안 해주는데 어떡해. 참 그, 그래서 이게 커넥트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반대라도 표시를 하셔야 한다. 그리고 진짜 이제 공개 매수가 된다 그러면은 자진상폐 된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그 뭐 마지막 매매 따라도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된다. 뭐 굳이 공개 매수에 참, 이게, 이거 뭐 공개 매수에 뭐 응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국 마지막에 이렇게 그 거래대금 터질 거예요. 계속 거래는 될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기 때문에 만 팔천 원 위로는 안 가니까 잘. 아무튼 얘네들은 일단 오십이 주 뭐 일 년 내 최고가 수준으로 이렇게 결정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네요. 엠앤에이 된, 됐을 때가 고점이었거든. 쭉 밀려 내려와가지고 요 정도로 다시 좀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. 참 그 이런 거는 우리나라 진짜 바뀌어야 되는데 자진상폐의 문제점.